매주 목요일 만나는 우리 동네 집값 이야기 우동집 시간입니다. 이 부동산 시장이 전국적인 침체기에 들어갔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열기가 뜨거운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 최대 재개발 지역 중 하나인 한남 4구역의 시공사 선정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건설업계 양대산맥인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사업 수주를 위해 혈전을 펼치고 있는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부동산부 방서후 기자 나왔습니다. 방 기자, 이제 이틀 뒤면 이 승자가 결정되는데 아직도 승자를 예측하기 어려운 분위기죠.
네, 그렇습니다. 먼저 이 한남 4구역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요. 서울 용산구 보광동 일대 16만 제곱미터 부지를 최고 22층, 약 2,300가구 규모로 다시 이제 짓는 프로젝트입니다. 한남 4구역은 이제 남산을 경관으로 두고 또 이제 한강을 조망할 수 있어서 수익성이 굉장히 좋은 고분양가 입지로 꼽히는데요. 예상 공사비만 1조 6천억 원에 달하면서 건설업계로서는 굉장히 구미가 당기는 동시에 아무나 도전할 수 없는 현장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관심을 보였던 7개사 중에서 삼성물산과 현대건설만이 보증금을 무려 500억 원을 내고 입찰에 참여하면서 빅매치가 성사됐습니다.
네, 이번 승부는 볼거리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이 두 회사 차원에서도 상당한 의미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시공능력평가 1위와 2위의 싸움, 그리고 이제 뭐 정금마을 재건축 수주전 이후 이제 18년 만에 거의 뭐 리턴 매치, 그리고 이제 두 분 다 이제 서울대 건축공학과 출신 CEO, 이런 CEO 맞대결, 그리고 11년째 이제 시평 1위와 그리고 6년 연속 도시정비 수주왕, 이렇게 정말 양사에 붙는 수식어만 봐도 뭐 웬만한 타이틀 매치급이죠.
네.
여기에 한남을 붙였지만 또 이제 래미안 외길을 고수하는 이 삼성물산, 그리고 하이엔드 브랜드 DH를 들고 나왔지만 이제 한남 대신 한강을 붙인 그런 현대건설의 단지명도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네.
이제 양사가 좀 용산구청을 사이에 두고 나란히 마련한 홍보관도 이제 어떤 규모와 모객 측면에서 다른 정비사업장과는 굉장히 달랐습니다. 현대건설은 옛 크라운호텔 부지에 거의 뭐 예술 작품처럼 홍보관을 지었고요. 또 삼성물산은 근처 명보빌딩에 이제 두 개 층을 빌려서 160평 남짓한 공간에서 이제 홍보를 사용했습니다. 홍보관이 이제 문을 닫는 지난 화요일에 제가 직접 가봤는데요. 정말 이제 조합원 표심을 잡기 위해서 양사 관계자들이 정말 총동원해서 정말 막바지까지 그런 홍보에 열을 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통상 홍보관 최대 수용 인원의 40%만 방문해도 굉장히 흥행한 현장이라고들 하는데 정말 두 곳 모두 홍보관 문을 연 날부터 폐관일까지 정말 매일같이 설명을 들으러 온 조합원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다고 합니다.
네, 뭐 결국 조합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건 어떻게 짓느냐 아니겠습니까? 그럼 과연 어디서 승부가 나겠습니까?
관건은 이제 설계와 돈입니다. 설계의 경우 뭐 다른 단지와 어떻게 차별화를 시키는지, 또 한강은 얼마나 많이 보이는지, 또 이제 그렇게 차별화시킨 단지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어다 줄지, 반대로 이제 조합원 입장에서 얘기하면 돈을 얼마나 덜 내도 되는지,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네.
두 회사 모두 지금 한남 4구역을 한강변 일대 최고 랜드마크로 만들겠다는 목표가 있는 만큼 역대급 사업 조건을 내걸었기 때문에 굉장한 승부처가 될 전망입니다.
뭐 잠깐 봤는데 그렇다면 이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두 회사가 내놓은 이 설계안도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삼성물산부터 좀 보죠.
네, 일단 지금 이제 보시면은 삼성물산이 이제 정비사업 최초로 도입한 이 원형 주동 5타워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뭐 층별로 이제 회전하는 듯한 그런 나선형 구조인데요.
네.
삼성물산이 국내 최초로 특허 출원한 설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X자형 단지 그리고 L자형 단지 등 이런 혁신적인 설계를 도입해서 한강 조망을 극대화한다는 목표입니다.
네.
삼성물산에 따르면 이렇게 지금 단지를 설계했을 때 조합원 100%, 전체 세대수의 70%가 한강 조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이와 함께 파격적인 금융 혜택도 제시했는데요. 조합원 분양 계약을 마치고 한 달 안에 환급금 100%를 지급해주는 대신 추가 분담금은 입주 후 4년까지 유예해주고 또 반대로 이주비도 12억 원이나 보장해준다고 했습니다.
네, 삼성물산은 받고 그렇다면 다음으로 이에 맞서는 현대건설도 한번 보죠.
네, 삼성물산이 아까 이제 단지를 원형으로 설계했다면은 현대건설은 지금 보시면 이제 한강의 물결을 지금 따왔습니다. 이제 건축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그런 프리츠커 수상자, 자하 하디드의 철학이 담긴 그 더블 스카이 브릿지가 지금 그 주인공인데요. 지금 보이시죠?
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한강변 최대 길이인 300m의 스카이 브릿지에 지금 인피니티 풀 같은 어떤 커뮤니티 시설을 배치해서 굉장히 차별화된 그런 조망권을 제공한다는 전략입니다. 이렇게 현대건설은 좀 설계에 힘을 주면서도 이제 공사비는 또 낮추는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조합이 제시한 공사비보다 이제 868억 원 낮은 평당 881억 원의 공사비를 제시했고요. 공사 기간도 49개월로 지금 삼성물산보다 8개월 단축했습니다. 현장 관계자의 설명으로 듣겠습니다.
한강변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곡선형의 외관을 저희가 적용했고 경쟁사 대비해서 1.9억 원의 분담금을 절감하는 조건들이 조합원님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직접 보고 돌아온 이 방서후 기자 생각에는 어디가 더 유리해 보입니까?
일단 한강 조망의 경우는 이제 조망 가능 세대수는 삼성물산이 많고 또 현대건설은 어떤 세대수, 직접적인 세대수는 적지만 좀 고루 분포되어 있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공사비 같은 경우는 단연 현대건설이 우위입니다. 지금 조합 제한은 물론 삼성물산보다도 840억 원 저렴하고 또 공기도 짧습니다.
반면 금융 조건은 삼성물산이 앞섭니다. 별도의 이주비 제한을 하지 않은 현대건설과 달리 이주비 보장액을 12억 원이라고 명시했고요.
네.
여기에 더해서 이제 현대건설은 공기를 준수한다는 책임 준공 확약서를 썼습니다.
네.
이제 삼성물산은 또 별도의 확약서를 쓰지는 않았지만 여태까지 공사 중단 역사가 없습니다. 결국 이제 둘 다 굉장히 내세우는 바가 명확히 다르기 때문에 결국 조합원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합원들에 따라서 좀 결정이 다를 텐데 실제로 조합원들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뭐 막판 뒤집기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요.
아무래도 이제 대형사 중에서 한남뉴타운에 유일하게 지금 사업장이 없었던 삼성물산이 거의 한 지금 2년, 3년 전부터 굉장히 터를 닦아놓은 사업장이기 때문에 좀 삼성의 압도적인 초반 우위가 예상됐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이제 보통 한 차례 정도만 하는 합동 설명회를 거의 뭐 세 차례나 열었고요. 또 현대건설 대표까지 이제 신임 대표까지 등판해서 막판 공세를 가하자 지금 초반 기울었던 분위기가 점차 수평이 맞춰졌다고 합니다. 인근 중개업소의 설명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비슷비슷한데 우리한테 말하는 거는 박빙으로 지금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판세가 박빙이다 보니까 두 회사가 뭐 신경전, 이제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뭐 직접 다녀온 현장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거의 뭐 정치권 선거운동을 연상케 할 만큼 정말 이제 조합원에겐 무릎을 아끼지 않고 상대방에겐 험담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영상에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큰 절은 거의 뭐 기본으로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경영진이라고 해서 예외도 없었습니다. 지금 그 현대건설 이한우 신임 대표도 와서 직접 큰 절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하지만 이제 마이크를 잡으면 자사의 어떤 제안을 홍보하기보다는 상대방을 헐뜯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경쟁사가 제안한 이 스카이브릿지, 물론 처음에 봤을 때 굉장히 화려하고 멋지죠. 하지만 어느 누가 봐도 과도하고 무례해 보이는 디자인을 제안을 했습니다.
한강변에 있는 저 원형 아파트, 그럼 해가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북측향이거나 한강이 보이지 않는 아파트. 저 아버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야말로 이 벼랑 끝, 이 진흙탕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했는데 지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정말 뭐 양사 모두 지금 한강변에 각각 뭐 DH타운 그리고 이제 래미안타운을 조성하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더 높이 짓고 더 많이 내어줘서라도 한남 4구역을 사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압구정이나 뭐 여의도, 성수 같은 앞으로 좀 이렇게 주요 입지의 시공권을 따내야 할 곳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전초전이나 다름없는 한남 4구역에서 진다면 앞으로 좀 수주 활동에 큰 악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제 이긴다고 해서 근데 막상 또 이렇게 마냥 웃을 수는 없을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착공을 해야지 매출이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시공사 선정을 하고 또 사업 시행인가를 받고 관리처분인가를 받고 또 이주와 철거까지 이런 절차들을 거치고 나면은 빨라도 한 5년 뒤에나 지금 실적이 반영될 전망이거든요.
네.
부동산 경기 불확실성이 짙어지면서 지금 실적 부진이 굉장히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모두 지금 올해 분양 물량이 예년에 비해서 훨씬 지금 줄어든 상태입니다. 결국 올해 실적도 지금은 장담할 수가 없겠죠. 결국 지면 치명타를 입고 이겨도 승자의 저주에 시달릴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